팔백오십 대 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구 절 말씀. 아멘.
꿈트리 친구들, 아합 왕은 갈수록 나라가 안정되어 가고 점점 주변 나라에 영향력을 발휘하였답니다. 그렇게 되자 아합 왕은 우상 숭배에 더 열심을 냈지요. 사실 이 모든 풍요는 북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우둔한 아합 왕은 마치 자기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비와 풍요의 신으로 불리는 바알을 잘 섬겨서 나라가 안정되어 갔다고 생각했어요. 이를 보다 못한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이스라엘에 비를 내리지 않을 것을 경고했지요. 하나님은 가뭄을 통해 아합 왕이 믿고 있는 비의 신 바알이 인간이 만들어내는 우상일 뿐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는 거였어요. 이스라엘의 혹독한 가뭄이 계속되던 어느 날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이 갈멜산에서 대결하게 되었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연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했던 엘리야의 완전한 승리였답니다. 엘리야는 그 자리에서 팔백오십 명의 거짓 선지자들을 모두 죽이고 하, 살아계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멋지게 증명했어요. 꿈트리 친구들, 이 세상에 다른 신은 없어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랍니다. 아멘!
아합 왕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릴 때였어요. 아합 왕은 전쟁도 잘했고 나라를 부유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나 성경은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게 하시었더라. 아합 왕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바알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했어요. 망하려면 자신만 망하면 되는데 북이스라엘 곳곳에 바알을 섬기는 신전, 신상, 제단을 만들어서 백성들까지도 바알을 섬기게 했어요. 그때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가 등장해요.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그때부터 정말로 삼 년 동안 이스라엘에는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어요. 여러분, 삼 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것이 기적인가요? 당연히 기적이죠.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지만 아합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바알을 하나님처럼 섬겼어요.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해요. 온 이스라엘 백성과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으로 모이게 하십시오. 드디어 진짜 하나님이 누구신지 증명하는 대결이 펼쳐지게 되었어요. 대결 장소는 갈멜산, 관중은 온 이스라엘 백성이었어요. 정코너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 홍코너는 엘리야 한 사람이었어요. 대결 종목은 불내리기였어요. 똑같은 송아지로 제사를 드릴 때 하늘에서 불로 응답하는 신이 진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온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기에 동의했어요. 먼저 청코너가 공격을 시작했어요. 바알의 선지자들은 나무 제단 위에 송아지를 올려놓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침부터 낮까지 계속 기도했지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제단 주위에서 몸을 흔들면서 더욱 격렬하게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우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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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정오가 되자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기 시작했어요. 그가 진짜 하나님이라면 좀 더 큰 소리로 불러봐. 생각하는 중인가? 어디를 갔나? 여행을 떠났나? 그것도 아니라면 깨워야 할 것 아니야. 아마도 자고 있을 테니까. 발끈한 바알의 선지자들은 큰 소리로 바알을 부르면서 피가 흐를 때까지 칼과 창으로 몸을 긋고 찔렀어요. 시간은 정오를 지나서 저녁이 되었어요. 그들은 미친 듯이 떠들어댔지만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도 없었어요. 이제 홍코너의 반격이 시작됐어요. 엘리야는 먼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열두 개의 돌을 취해서 쌓고 그 위에 나무와 번제로 드릴 송아지를 놓은 후 제단 주위에 도랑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네 개의 통에 물을 가득 담아서 번제 위에 부었어요. 여러분, 물이 젖으면 불이 붙을 수 없잖아요. 그러나 엘리야는 세 번이나 번제물 위에 물을 부었어요. 엘리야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삼십칠 절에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가 나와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그 순간 하늘에서 불이 쾅 하고 떨어졌어요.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에 있는 물까지 다 증발시켜 버렸어요. 이 모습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닥에 납작 엎드려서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라고 고백했어요. 만약 사회자가 있었다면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홍코너 승! 바알은 가짜 신이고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다.
알프, 정말 멋지지 않니? 정말 짜릿했다, 짜릿했어.
맞아, 너무 멋졌어. 엘리야, 어쩜 좋아.
알프, 너 또?
아니야, 아니야. 정말 멋, 너무 멋져서 그래. 진짜라고.
알겠어. 그런데 알프, 엘리야는 떨리지 않았을까? 팔백오십 대 일이었으니까 말이야.
나도 처음에는 그럴 거라 생각했는데 제물 위에 물을 열두 통이나 붓는 모습을 보고 진짜 믿음의 사람이라고 생각했지. 진짜 믿음의 사람이 가짜, 가짜들 앞에서 떨린다는 게 이상하지 않아?
그렇네, 맞네. 맞아. 제물에 불을 내려고 기도하면서 물을 열두 통이나 붓다니. 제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네.
물이 뚝뚝 떨어지는 제물에 여호와의 불이 임하시는 모습 다 다시 생각해도 너무 짜릿해.
우상을 섬기, 섬기는 자들의 표정은 어땠을까? 두려움이 가득했겠지?
이 세상에 참신은 오직 한 분, 여호와 하나님.
크크.
J E H O V A H 여호와. J E H O V A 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꿈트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눈으로 볼 수가 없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신 예수님, 말씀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친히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셨죠. 구약시대의 위대한 선지자 모세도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는 없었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은 오직 예수님뿐이에요. 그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화목제물로 내어주셨어요. 죄가 전혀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신답니다. 그 예수님이 이 세상의 마지막 날 다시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실 거예요. 꿈트리 친구들, 기억해요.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라는 사실을.
꿈토리.
오늘의 미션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미션은 바로바로 가족들이나 친구들은 나의 어떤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임을 느끼고 있을까요? 엘리야가 우상을 섬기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라는 것을 보여준 것처럼 우리도 생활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어떤 모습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드러낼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밴드에 올려주세요. 그런 모습이 잘 생각나지 않는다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보여줄 수 있을지 생각하여 밴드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우리 꿈트리 친구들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꿈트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꿈토리.
크크.